드디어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눈도 오고 진짜 날씨 개 같았는데 지금처럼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적당히 쌀쌀한 날씨에는 가디건 추천 영상이 조회수가 제일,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디건 중 잘 입고 있는 제품 다섯 가지 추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키뮤어의 에센셜 라운드넥 니트 가디건. 가격이 무려 사만 원대, 무신사 실버 등급 기준 사만 원 초반대까지도 떨굴 수 있는 제품인데요. 키뮤어라는 브랜드, 중저가로 전개하면서도 가격 대비 만듦새와 브랜드의 색깔 또한 놓치지 않는 브랜드죠. 특히 저는 키뮤어 제품 특유의 핏이 몸에 잘 맞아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 제품 또한 너무 오버하지 않은 세미 오버핏 정도의 실루엣이라 부담없이 착용 중이고요. 이 정도 실루엣이라면 많은 분들께 널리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라운드넥 가디건 디자인의 소매와 밑단, 그리고 넥라인의 텐션감 있는 립으로 실루엣을 전체적으로 무너짐 없이 잘 잡아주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뒷목 부분에 키뮤어의 와펜 장식이 작게 들어가는데 이게 나름대로 촌스럽지 않게 포인트 주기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원단은 코튼 아크릴 혼방 원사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런 건 잘 모르시잖아요. 저도 몰라요. 중요한 건 착용감인데 이 제품은 맨살에 입어도 전혀 따갑지가 않아요. 애초에 제가 막 입을 수 있으면서 맨살에 입어도 따갑지 않은 제품을 찾다가 만난 제품이라 저와 같은 니즈로 가디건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컬러는 charcoal, sky blue, 버건디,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저는 최대한 막 입고 어디에든 입으려고 차콜 컬러를 골랐는데요. 나머지 색상들도 다 예뻐서요. 어울리는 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의가 무난한 제품인 만큼 하의는 오히려 색을 밝게 입어봤는데요. 자칫 심심할 수 있는 컬러나 디자인의 상의를 입을 때는 저처럼 이렇게 하의를 더 과감한 컬러로 매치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포근한 느낌의 코디이지만 컬러를 잘 활용해서 약간의 재미를 준 룩이었고요. 두 번째는 드로우핏의 어베인 울크롭 니트 가디건. 현재 무신사 십 퍼센트 할인가로 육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제 쇼츠에서도 여러 번 활용했던 만큼 꽤나 자주 입는 가디건인데요. 크롭한 기장의 상의는 아직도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안 찾으신다고요? 저는 찾는데요. 보시다시피 기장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나름 여유가 있긴 하지만 오버한 실루엣은 결코 아니고요. 오버한 실루엣의 상의가 이제는 질리신 분들이라면 내 몸을 적당히 잡아주면서 딱 떨어지는 이런 실루엣의 제품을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제품이 갖고 있는 특유의 핏과 울, 폴리, 스파, 아유 뭐 많이도 넣은 혼용 원사로 뛰어난 내구성과 복원력이 특징이라고 하는 것 보니까 보여지기에 나름대로 체형 보완도 되고요. 사실 장기간 착용해본 게 아니라 내구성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좋겠죠 뭐. 처음에는 hairy한 텍스처의 원단이라 맨살에 입었을 때 따갑지 않을까 했지만 놀랍게도 하나도 따갑지가 않습니다. 못 믿겠다면 들어올래. 아 그리고 제가 가디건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가 이 단추의 간격인데 이 제품은 크롭한 기장감에 맞게 밸런스 좋게 짜여져서 더욱이 마음에 들었고요. 컬러는 레드, 블랙, melange gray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저는 딱 요즘 같은 날씨에 포인트 주기 좋은 과하지 않은 레드 컬러로 가져와 봤습니다. 몸에 붙는 듯 안 붙는 듯 떨어지는 상의라 하의도 비슷한 느낌의 핏으로 매치해봤고요. 이렇게 코디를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뺐을 때 이 가디건의 컬러와 핏이 좀 더 도드라지더라고요. 상의의 컬러가 워낙 눈에 띄는 컬러라 하의와 신발에서 중심을 잡아줬을 때 눈이 가장 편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노운의 넵 얀 크루넥 가디건. 요즘 제가 가장 애착하는 제품인데요. 가디건 특유의 깔끔한 무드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을 강조한 가디건이고요. 저번 주에 이 가디건을 소개하는 내용의 쇼츠를 올렸는데 댓글에 이 새끼
진짜 컨셉 짜증나. 재밌다는 뜻이에요. 잘 보고 있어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최근 올렸던 쇼츠 중 댓글 반응이 가장 좋더라고요. 역시 사람 보는 눈은 다 비슷한가 봅니다. 이 제품은 넵 원사로 제작되어서 이렇게 곳곳에 다른 컬러의 실이 속속들이 박힌 게 특징인데요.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 아, 보라색은 없구나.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한 원단 안에 들어가 있어서 정치적 중립을 지킴과 동시에 유니크한 맛도 있어서 입는 재미가 있는 가디건이고요. 컬러는 sky blue, 블랙, melange gray, red 이렇게 네 가지 있는데 그중 스카이 블루 컬러가 이 넵 원사의 장점을 가장 잘 나타낸 것 같아서 저는 스카이 블루 컬러를 골라봤습니다. 십만 원대의 제품인 만큼 핑거 홀부터 주머니, 은은한 광택이 도는 고급스러운 단추까지 나름의 디테일도 담았고요. 몸을 타고 흐르듯이 떨어지는 실루엣이라 저처럼 보통의 체형부터 마른 체형, 약간 체구가 있는 체형까지 폭넓게 담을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이 제품 역시 맨살에 입어도 부드럽고요. 봐봐, 모델도 맨살에 입고 몸을 타고 흐르는 실루엣의 가디건이라 하의 또한 유려하게 흐르는 핏으로 매치해봤는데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은은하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팬츠거든요. 상의의 컬러감이 워낙 강해서 패턴 있는 팬츠와 부딪힐까 걱정했는데 이 정도는 무난하게 서로 잘 묻네요. 한 번쯤 과감하게 매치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코디였고요. 네 번째는 미구엘의 캐시미어 크루넥 가디건. 제품 이름부터 캐시미어가 들어간 가디건답게 꽤나 가격대가 있는 제품인데요. 그래도 공홈에서 회원가입 쿠폰 적용하면 십만 원 중반대까지 떨굴 수 있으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요. 미구엘이라는 브랜드, 불과 일 년 전에 막 시작한 브랜드인데도 훌륭한 퀄리티의 기본 아이템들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이제 막 생긴 브랜드가 퀄리티에 자신이 없는데 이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에는 무리가 있겠죠, 아무래도. 저는 이게 퀄리티에 대한 자신감이라고 봅니다. 역시나 이 가디건의 터치감이 너무 좋은데요. 아니나 다를까 프라다 산하의 이탈리아 최고 원사사 비아지올 뭐 개좋은 원사를 썼대요. 네, 그럴 줄 알았! 캐시미어 삼십 퍼센트, 울 칠십 퍼센트 혼방의 고급스러운 원사와 과한 구석 하나 없는 semi over 실루엣으로 입었을 때 괜시리 차분해지는 느낌도 들고요. 짧은 기장감에 여유 있는 어깨 라인으로 나름의 체형 보완까지 되는 제품인데요. 컬러 또한 짙은 네이비, 그레이, 레드 이렇게 세 가지로 범용성 좋게 활용할 수 있는 컬러들로 잘 뽑아냈네요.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다를 거 없어 보이지만 만듦새와 디테일로 승부를 보는 제품이니까요. 좋은 거 하나 사서 오래 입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가디건입니다. 제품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싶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매치해봤는데요. 딱 눈에 띄는 포인트는 없지만 핏과 원단감이 너무 훌륭한 가디건이라 하의 또한 핏이 깔끔한 제품으로 입어봤습니다. 사람을 차분해 보이게 하는 매력이 있는 가디건이었고요. 마지막은 아모멘토의 시어 라운드 가디건. 저는 항상 영상 마지막 순서에 가장 도전적인 디자인의 제품을 넣곤 하는데요. 아, 이거 진짜 도전적이네. 아모멘토 매니아층도 정말 두텁고 잘 만든다고 이미 소문이 난 브랜드잖아요. 여태 소개해드린 브랜드 중 가장 이름값 있는 브랜드답게 제품의 가격도 이십만 원대인데요. 한 번쯤은 이런 도전도 해보는 거죠 뭐. 보시는 것처럼 코튼 나일론 혼방 원사로 안이 비치는 얇은 가디건이고요. 정말 가볍고 통기성도 훌륭하고 마치 안 입은 것 같... 아, 진짜 안 입고 있었네? 은은하게 안이 살짝 비치면서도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꽤나 섹시함이 있는 가디건인데요. 특히나 단추를 잠갔을 때 자유로워 보이면서도 또 격식 있어 보이고 이건 뭐하는 새끼인가 싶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사실 이런 느낌의 디자인은 흔히 찾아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구매해봤고요. 저처럼 뭔가 한 번씩 이런 유니크한 제품들도 도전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의 꽤나 높은 가격대도 결코 아깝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컬러는 gray, blue, dark brown, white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저는 그레이 컬러의 활용도가 그나마 정말 그나마 높지 않을까 해서 그레이 컬러를 골라봤습니다. 이 제품 또한 몸을 타고 유려하게 흐르는 핏이라 바지도 비슷한 느낌으로 매치해봤는데요. 상의의 존재감이 너무 강해서 어떤 바지를 매치해야 되나 싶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슷한 핏의 바지를 같이 입었을 때 대부분 잘 맞더라고요. 컬러적으로는 검은색 팬츠와 신발로 상의의 가벼움을 잡아본 코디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요즘 잘 입고 있는 가디건 다섯 개를 추천드려봤는데요. 같은 가디건이라도 나름 각기 다른 카테고리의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으니까요. 오늘 추천드린 제품 중에 선생님들께서 찾고 계시던 느낌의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요즘 낮에는 따뜻해도 밤에는 쌀쌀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